여기 이제 로그 방정식은 앞에서 지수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그 로그의 진수나 지수 밑에 미지수가 있으면 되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면 뭐 이제 로그 방정식인데 기본적으로 푸는 형태는 당연히 이제 지수 방정식이랑 거의 흡사하겠죠.
네.
그러니까 뭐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밑을 같게 만들어 놓고 진수끼리 같다고 놓고 푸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또 진수가 같으면 밑이 서로 같다고 놓고 풀면 되는 거겠네요. 기본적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이제 그러지 않고 좀 특이한 경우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지 보면 지금 이제 이런 대표형 1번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먼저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식을 먼저 간단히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얘네들을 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밑이 3으로 똑같잖아요.
네.
밑이 3으로 똑같으니까 어떻게? 로그 3에 x 더하기 6 그리고 뭐예요? 곱하기 x 마이너스 2가 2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로그 정의가 뭐였어요? 이 진수를 구하려면 이 밑에 여기 나오는 수의 제곱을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x 더하기 6이랑 x 빼기 2랑 이렇게 곱해가지고 뭐가 나온다?
3의 제곱.
3의 제곱이라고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그럼 이거 전개하면은 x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4x죠.
네.
그 다음 마이너스 12고 이게 9가 나와서 x의 제곱 더하기 4x 그 다음에 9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3이랑 7이겠죠?
네.
그래서 x 더하기 7이랑 또 뭐 x 빼기 3 이렇게 해서 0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해를 구해보면 x가 뭐가 나와요?
X 빼기 3.
마이너스 3이 아니 플러스 3이랑 또는 x는 마이너스 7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함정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까 분명히 진수가 x 플러스 6이랑 x 마이너스 2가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 이 진수는 반드시 어째야 돼요?
양수여야 되잖아.
네.
진수는 반드시 양수여야 되니까 애초에 처음에 문제 풀 때부터 뭐를 정해놓고 왔었어야 되는 거야. X 더하기 6은 0보다 크다 해가지고 x는 마이너스 6보다 크다. 그리고 x 마이너스 2도 양수여야 되죠.
네.
그래서 x는 2보다 크다 해서 둘이 공통범위 찾아보면 x는 2보다 큰 거잖아요.
네.
그럼 이 둘 중에서 해를 뭘로 골라줘야 돼요?
3.
3만 해로 골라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안 하려면 어째야 돼?
음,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해 이렇게 구해놓고 3이랑 마이너스 7 나왔다 하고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틀려버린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반드시 제일 먼저 뭘 해야 된다?
네.
진수 조건부터 구해줘야 한다. 그러니까 지수방정식에서는 지수가 모든 실수가 다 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딱히 상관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 로그 방정식에서는 진수가 항상 양수라는 조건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진수 조건부터 먼저 찾아주고 계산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얘네는 밑이 여기가 4잖아요.
네.
그러면 4는 2의 제곱이니까 그 2가 앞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요? 2분의 1이 되겠죠.
네. 네.
2분의 1 로그 2가 되고 얘가 뭐가 됩니까? 4x 제곱 빼기 1에다가 이것이 로그 2에 2x 플러스 3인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로, 이,
제일 먼저 뭐 해야 된다고? 진수 조건부터 찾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4x 제곱 빼기 1이 양수일 조건 구할 수 있죠.
네.
어떻게 돼? 이거 풀어보면 x제곱이 2분의 1보다 큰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해 구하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또는 x는 2분의 1보다 크다가 된다라는 거예요.
맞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그래서 x의 범위 지금 이런 식으로 되고, 그러면 이제 얘가 양수가 됐고, 여기는 2x 플러스 3도 양수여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도 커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 범위랑 이 범위랑 둘이 수직선에다 그려가지고 공통 범위 찾아서 x의 범위 먼저 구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양변에 2를 곱하면 요 2는 없어지면서 여기가 2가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요 2가 여기에 지수로 올라가가지고 로그 2의 이 4x 제곱 빼기 1은 로그 뭐랑 같다? 2의 2x 더하기 3의 전체 제곱을 한 거랑 같다라는 거야.
음, 제, 네.
그래서 진수끼리 이제 서로 같다고 놓고 풀었을 때 나오는 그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고,
네.
이거를 만족시키는 x값만 찾아야 되겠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 자체가 좀 지수방정식에서 계속 풀어봤던 형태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돼요? 로그 5의 x 자체를 t로 치환해놓고 푸시면 되죠.
네.
할 수 있겠어요?
네.
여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자, 우리가 로그의 성질을 하면서 요거에 대해서 잠깐 다룬 적이 있어요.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 처음 보는 거야? 지수에 로그 있을 때 처음 봐.
음.
지수에 로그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음.
지수에 로그 있을 때 양변에 요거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하라 그랬죠.
네.
그러니까 지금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밑이 여기가 2잖아요.
네.
그래서 밑이 2인, 그러니까 얘네들을 각각 진수로 하면서 밑이 2인 로그를 만드는 거야.
네.
그러니까 로그 뭐예요? 2의 진수가 이제 x의 로그 2의 x제곱이죠.
네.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지수에 있는 로그를 우리가 이제 앞에 곱하는 그 일반 상수로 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일반 하나의 항으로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바꾸기 위해서는 그 할 수 있는 방법이 로그를 취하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야. 이것이 이제 뭐가 된다? 로그 2의 64x죠.
와.
아시겠어요?
네.
그럼 이 지수에 있는 로그 2x가 앞으로 빠져나와서 이제 좌변은 로그 2의 x가 이렇게 똑같은 게 몇 개? 두 개가 곱해주게 되는 거죠.
네.
이것은 로그 2의 64랑 로그 2의 64랑 더하기 로그 2의 x의 합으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그러면 여기서 로그 2의 x를 요거를 t로 치환을 해주시면 요거는 t 곱하기 t니까 t의 제곱일 거고, 그 다음 요거는 64는 2의 6제곱이잖아요.
음. 이, 네. 저,
그래서 6 더하기 t 해가지고 좌변으로 이항해서 이제 2차 방정식 풀면 되는데, 지수방정식에서 이런 거 풀 때는 t 자체가 항상 양수였어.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t가 양수가 아니라 뭐가 양수가 돼야 돼? x값이 양수여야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근데 이거를 풀어보면 알겠지만 이런 형태의 문제들은 x값 굳이 범위 안 정해놓고 하더라도 어떻게 돼? 저기가 돼요. X가 항상 양수만 나오게 돼 있어.
음.
X가 구해서 뭐 마이너스 3이 나오더라도 2의 마이너스 3제곱이니까 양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그렇게 하시고 그 옆에 2번은 이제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는 3의 로그 x제곱인데 여기는 x의 로그 3제곱 둘이 반대로 돼 있죠. 그럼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네.
3이랑 x랑 여기를 자리를 바꾸든지 얘네들 자리를 바꾸든지. 근데 여기에 3의 로그 x제곱이 있으니까 요거를 이제 3이랑 x 자리 바꿔가지고 이 3의 로그 x제곱을 이제 t로 치환해놓고 풀면 되겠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4번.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를 할 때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그 알파 베타 둘이 곱한 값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그 로그 이 3의 x를 여기서 앞에서 했던 것처럼 t라고 치환하면 t의 범위는 딱히 상관없다 했어요.
네.
자, 근데 여기서 해가 x가 알파 베타면은 x가 알파 또는 x는 베타 이렇게 나왔으면, 예, 알파 또는 베타로 나왔으면 요것은 이제 그 t의 값은 뭐가 나오는 거예요?
네.
로그 3의 알파랑 또는 로그 3의 베타 이렇게 두 개로 나오는 거야.
3에 3에
그러면 알파 베타를 구하려면 이거 둘이를 어떻게 하면 돼요? 알파 베타 곱한 거를 구하려면 둘이 더하면 되겠죠.
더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로그 3의 알파 제곱과 알파와 로그 3의 베타를 둘이 더했을 때 값이 뭐가 나온지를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네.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t를 그대로 넣으니까 뭐가 돼요? t의 제곱 마이너스 4t 빼기 8은 0이잖아요.
네.
물론 여기서 t의 값을 정확하게 구하면 구할 수도 있겠지만은 뭐 근의 공식 쓰고 복잡하잖아요.
네. 네.
그럼 뭐만 하면 돼? 얘가 t에 관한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두 근의 합 얼마예요?
4.
4. 그래서 로그 3의 알파랑 로그 3의 베타 더한 게 뭐예요? 로그 3의 알파 베타가 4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알파 베타 값은 3의 4제곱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